바바투스입니다. 역시 바바투스네요. 자, 휴지심 위에서도 밥을 먹을지 먹네요. 역시 바바투스입니다. 이렇게 비율 안 좋은 도마뱀이 있다니 머리가 진짜 크죠. 자, 살이 포동포동하게 오른 marble newt. 지금 배가 부른 상태인 것 같은데 밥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먹을까요? 아, 먹네요. 배가 불러도 먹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쁘죠? Italian wall lizard라는 애들인데 얘네도 식탐이 워낙 강한 편입니다. 자, 성숙한 수컷이 귀뚜라미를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네요. 자, 젊은 수컷이 왔어요. Mexican spiny-tail iguana입니다. 지금 잘 시간인데 밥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반응을 보이네요. 나왔어요. 먹어라. 점프 샷! 여기 한 마리가 더 나왔어요. 이 친구도 한번 밥을 줘보겠습니다. 혹시나 먹어줄지. 점프 샷! 아, 잘 먹어요. 바나나를 먹는 jeweled lacerta. 바나나를 핥아먹고 있어요. 답답하죠. 바나나는 역시 원숭이죠. Monkey tail skink입니다. 워낙 잘 먹으니까 뭐. 자, 다른 녀석은 애호박을 먹고 있어요. 자, 또 다른 녀석입니다. 슈퍼푸드를 좀 섞어줬는데 열심히 식사 중입니다. 뭔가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도 건더기를 찾는 것 같아요. 자, 건더기를 찾고 있습니다. 두리번 휘적휘적거리면서 딸꾹! 자, 또 다른 애호박 건더기를 찾고 있는 monkey tail skink. 저기 있다. 건더기 저기 있다. 저거를 먹어라. 그렇지. 그걸 먹어라. 그렇지. 슈퍼푸드를 jeweled lacerta를 좀 먹일게요. Crested gecko를 먹였던, 먹고 남은 그 슈퍼푸드인데, 자, 향을 맡았어요. 낼름낼름. 얘네가 슈퍼푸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크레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아요. 뭔가 맛있는데, 맛은 있는데 딱딱해. 맛있는데 딱딱해. 좀 감질나네요. 어쨌든 확실한 거는 되게 맛있어 하고 있어요. 귀뚜라미를 먹이지 않고도 이렇게 슈퍼푸드로 사육이 가능하다는 게 또 장점이겠죠. 자, 이렇게 접시에다가 슈퍼푸드를 줬습니다. 저렇게 혀로 낼름낼름 거리다가 혀가 슈프에 딱 닿는 순간 먹이를 인지하고 딱 식사가 시작되죠. 아, 잘 먹습니다. 요즘 또 발색이 또 한창 올라오고 있는 중이라서 진짜 이뻐지고 있어요. 역시 잘 먹어야 키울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red side garter snake가 물그릇에다가 머리를 박고 물고기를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물었습니다. 와, 얘네가 이렇게 잠수를 해서 이렇게 물고기를 먹네요. 제가 항상 이 물그릇에다가 미꾸라지 토막을 이렇게 놔두면은 매일 없어지는데 제가 먹는 장면은 지금 처음 봅니다. 오, 지금 막 턱을 왔다 갔다 하면서 미꾸라지를 삼켰습니다. 와, 확실히 그 쥐 먹는 뱀들하고 다르게 이 물고기 먹는 뱀들은 또 되게 생소하기 때문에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비려가지고 저걸 어떻게 먹는지 어쨌든 저렇게 먹네요. 신기합니다.